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94장 만세반석 열리니 찬양하겠습니다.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장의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효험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이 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은 예수 홀로 속하네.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 당할 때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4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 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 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 버리는 곳에서 불사를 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지금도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시고 예수님의 피보혈로 무장하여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레위기의 5대 제사 주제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레위기 앞부분에 보시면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5가지 종류의 제사가 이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레위기의 5대 제사 중에서 네 번째인 속죄에 대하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번제와 소제, 화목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자원제 제사입니다.
그리고 불로 태워서 화제로 드리게 되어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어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제사 드리는 것입니다. 반면 속죄제와 속건제는 죄를 지은 이후에 그 죄를 알고 깨닫게 되면 반드시 드려야 하는 죄 용서를 위한 의무제 제사가 됩니다. 속죄제는 죄에 대한 희생의 제사입니다. 속죄제를 뜻하는 히브리어 하타아트는 정결하게 하는 제사를 의미합니다. 즉 사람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서 그 영혼이 더러움에 빠지는 것이며 이 속죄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죄 씻음을 받으면 다시 정결을 회복하게 된다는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 4장의 내용을 구분하면 1절과 2절은 머리말로서 하나님께서 먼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3절부터 12절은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의 죄의 속죄제가 나옵니다. 13절부터 21절에 보면 이스라엘 온 회중의 속죄제, 22절부터 26절은 족장의 속죄제, 마지막 27절부터 35절에 보면 평민 한 사람을 위한 속죄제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종교 지도자입니다. 이스라엘 나라 역사를 보면 이 종교 지도자가 전체 사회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제사장도 죄를 범하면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죄를 지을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미리 아시고 죄 용서의 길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우리 함께 1절과 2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죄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계명을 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하라 그리고 하지 말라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율법의 죄는 우리 사람이 하라는 것을 하지 않는 죄, 그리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한 것에 대한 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속죄제는 죄를 범한 인간이 아, 내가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죄를 지었구나 라는 깨달음이 오면 드려야 하는 제사를 말합니다. 이어지는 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아멘.
제사장을 위한 속죄 제물은 수송아지입니다. 속죄제의 5단계가 나옵니다. 3절에 흠없는 동물을 선택합니다. 4절에 회막 입구에서 안수한 후 그 제물을 잡습니다. 6절 성소 휘장에 피를 7번 뿌립니다. 7절 남은 피를 번제단 밑에 붓습니다. 11절로 12절에 보면 내장과 똥을 진 밖에 가져가 재와 함께 불태우게 됩니다. 우리 밑에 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6절 시작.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아멘. 숫자 7은 성경에서 완전한 수를 의미합니다. 즉 완전한 용서를 상징하기 위해 피를 7번 뿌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소의 휘장 앞에 뿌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성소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죄를 범한 제사장이 휘장을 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피 뿌림이 없으면 나아갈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신약에서 이 휘장은 예수님의 육체임을 알려주고 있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피를 흘려 주셨고 성도는 예수 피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어지는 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7절 시작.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아멘. 향단은 분향단을 의미합니다. 분향단 옆에는 뿔이 있는데 그 뿔에 피를 바르게 됩니다. 향단에서 올라가는 연기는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우리 성도의 기도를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보시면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금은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우리의 기도가 원래는 하나님 앞에 응답될 수 없지만 예수님의 피 뿌림을 받은 기도는 이처럼 하나님 앞에 올라가게 되고 응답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속죄제의 피를 제단 아래에 부었습니다. 이는 십자가 아래 흘려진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속죄제의 피와 기름을 제외한 모든 부분들은 진영 바깥으로 가져가서 불로 태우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본문 11절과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채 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채 버리는 곳에서 불사를 지니라. 아멘. 어디에서 속죄제를 마치나요? 바로 재를 태웠던 곳 진영의 바깥입니다. 본래 진영 바깥은 깨끗한 곳이 아니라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리곤 하는 더러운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불을 피워서 태워버리면 정결하게 변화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고난의 길을 걸어가실 때 성 바깥으로 걸어가신 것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성문 밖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성 안에 사는 우리가 더러움을 해결하고 새로운 깨끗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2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하였습니다. 속죄제와 번제를 이렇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번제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온전한 충성과 헌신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분이며, 속죄제의 그리스도는 우리 사람들의 죄의 속죄를 담당하는 분입니다. 번제물은 제단 위에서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화제로 바쳐지지만 속죄 제물은 진영 밖에서 불로 태워지게 됩니다. 요한일서 1장 7절 아래에 보시면 예수님은 이렇게 속죄 제물로서 우리의 죄 용서를 위한 하나님의 보증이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죽음의 피를 통한 하나님의 용서를 받게 된 복받은 사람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성막을 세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어지는 레위기의 5대 제사를 드리기 위함입니다. 당정만안교회가 이곳에 세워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를 드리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에 되는 속죄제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당정만안교회 성도들이 모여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실수와 연약함으로 세상 속에서 범한 모든 죄를 우리는 용서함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코로나 시대 속에서 우리 성도들은 모세 시대에 속죄제 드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예배 생활에 힘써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를 위한 속죄 제물 예수님의 피와 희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게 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신앙생활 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이 하루도 영적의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나의 예배가 속죄제를 드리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한 속죄 제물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묵상하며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자라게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영적의 무장으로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을 묵상하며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더욱 커지게 하여 주옵소서. 만일 예수님이 없었다면, 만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음의 피를 흘려주지 않았다면 내가 어찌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이 하루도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속해 있는 가정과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의 직장과 사업들을 위하여, 특별히 몸이 아픈 우리 성도들 중에 환자를 위하여, 코로나 종식과 우리 온 나라를 위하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몸으로 세워주신 우리 교회, 진리의 기둥과 터로 세워주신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속죄제와 같은 예배를 통하여 모든 성도들의 죄 용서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을 섬기며 살 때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무엇보다 부모님의 믿음을 물려받아서 오히려 부모보다 더 뜨거운 갑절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교회를 봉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아픈 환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한 몸으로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며 교회로 돌아오게 하시며 직장과 사업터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가정들을 위로하시며 날마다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직장과 사업터 위에 하나님의 복을 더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 세상 가운데 재물 얻을 능력을 크게 갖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코로나 상황이 빨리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이전처럼 다 함께 모여 기쁜 마음으로 할렐루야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새벽 우리를 깨워주시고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살리기 위한 속죄 제물로 돌아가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믿음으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며 직장과 사업터 위에 하나님의 돌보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 주변에 많은 불신자 영혼들을 다 용서해 주시고 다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사 천국의 응답과 능력과 사랑을 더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함께 하시는 우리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심이 이 새벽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에 힘쓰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에 속한 가정과 자녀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